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안녕하세요. 혜린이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궁금타파 상품타파의 조혜민입니다. 오늘은 대두 선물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시간인데요. 투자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투자 포인트, 김광래 선임연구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산물을 비롯한 원자재 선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수요와 공급인데요. 어, 대두는 어떤 형태로 생산이 되고 또 어디에서 가장 많이 나나요?
대두의 생산만 놓고 보면 어, 미국이 가장 많이 생산을 하고요. 그 뒤를 이어서 브라질, 그 다음이 아르헨티나, 그 다음이 중국, 그 다음에 인도 순입니다. 사실 그 생산 말고 그 소비만 놓고 보면은 중국이 가장 많이 소비를 합니다. 하지만 어, 생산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미국과 브라질에서 대부분 양을 수입을 하고요. 그리고 그 최종 소비 형태를 좀 나눠보면 대두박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사용이 되고, 그 이외에는 대두, 그러니까 콩 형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대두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식용유 형태로 좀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그 대두박은 대부분이 이제 사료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사료로 이용이 되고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식용으로 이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역시 생산량 일 위는 미국이군요. 그런데 중국에서 소비가 많다고 하면 중국이 이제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그런 수출입 구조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사실 세계는 미국이랑 중국의 갈등 속에서 갈등 양상이 좀 많이 보이고 있는데 대두도 이 갈등 양상의 축에 좀 포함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 중국이 상당히 좀 키를 쥐고 있는데, 어, 일단 그 미국 농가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기본적으로 공화당 지지 기반에 탄탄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중국은 이것을 정치적으로 상당히 많이 좀 이용해 왔는데, 예전에 그 미국하고 중국 간의 그 일 차 그, 어, 무역 협상이 있을 당시에도 사실 그 미국의 대두를 얼마만큼 수출을 하느냐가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어, 중국은 이 부분을 상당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상당히 레버리지로 활용을 했는데요. 사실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 말고도 브라질이라고 하는 또 다른 형태의 그 주요 공급국이 있기 때문에 중국이 오히려 이 부분에서는 좀, 어, 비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대두 수출은 뭐 브라질과 미국이 약간의 경쟁 상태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차트를 보시면은 미국하고 브라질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수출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반면에 그 대두 수입을 놓고 보면, 대두 수입 규모를 놓고 보면은 이제 중국, 멕시코, 네덜란드, 일본 순으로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 단연 좀 중국이 압도적인 그런, 어, 수입을 좀 그 규모를 좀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이 아무래도 그 대두 수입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제 미국한테 계속해서 이 부분을 좀 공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일단은 대두의 최대, 최대 소비국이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은 이거를 알고 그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에서도 그 농산물을 생, 생산하는 이런 생산자들의 입장을 또 대변해줘야 되니까 이 부분이 이제 공화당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중국이 최대 수입국이기 때문에 그 미국의 그런 뭐 최대 생산량이 생산 국가라는 점, 이 점을 이용해서 정치적으로도 이제 활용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자들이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지표인데요. 투자자들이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표들이 뭐가 있을까요?
예. 어, 일단 대두 생산에, 아, 대두 관련해서 이제 투자를 하실 때 이제 많이들 참고하시는 지표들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어, 미국의 주간 수출 같은 경우에 이제 꾸준하게 발표되는, 그러니까 주간 단위로 발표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어, 미국 내 수급 상황을 좀 상당히 기민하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지표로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그 월간 재고 데이터, Crop Progress Report라고 해서 이것은 그, 어, 그러니까 사월 달부터 이제 유월 달까지 이제 얼마만큼 그 씨앗 뿌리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여부를 어, 나타내는 이제 지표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율 관련 지표, 그러니까 에이커당 얼마만큼의 부셸이 생산이 될 것인지에 대한 그 전망치 자료가 이제 월간 단위로 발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다양한 형태의 그 보고서들을 통해서 이제 지표로서 좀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시장에서는 이런 보고서들이 발표가 되기 이전에 아, 어느 정도 수준이 되겠다라고 이제 예상치를 내놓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예상치보다 만약에 어, 조금 저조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가격이 좀 상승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요. 반면에 예상치보다 더 많이 생산이 되거나 재고가 더 많이 이제 늘어나거나 하면은 좀 가격이 하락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전망치를 토대로 어 이제 기업들이나 이제 개인들이 이제 재고를 선점한다든지 이제 그 농가들이 이제 좀 판매를 늘린다든지 좀 판매를 어, delay 시킨다든지 이러한 형태로서 많이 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그 지표들의 활용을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드린 지표들을 좀 활용하시면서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이 지표들이 주간 단위로 월간 단위로 어떻게 보면 사, 사월에서 유월까지 어떻게 분기 단위로도 이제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 지표들은 씨엠이 거래소에서 발표가 되는 건가요?
아, 아니요. 씨엠이 거래소가 아니라 그 유에스디에이라고 하는 그 미국 이제 그 농, 그 농림수산부에서 발표를 하고요. 어, 그 이외에도 이제 뭐 기본적인 아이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본 전망치를 내놓기 때문에 이러한 보고서들도 이제 많이들 좀 참고하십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보고서에 따라서 만약에 생산량이 조금 더 늘어날 것 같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가격 하방 부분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고, 생산량이 좀 줄어들 것 같다라는 전망치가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상승 요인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네요.
아, 예, 그렇죠. 이제 뭐 전망치와도 상당히 좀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날씨랑도 상당히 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언급드리진 않았지만 사실 그 모든 농산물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날씨 요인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이제 그 재고의 등락도 상당히 좀 어, 주요 가격 변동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아, 하긴 재고가 좀 많이 있으면 좀 줄어, 그러니까 영향이 좀 하방 압력에 영향을 미치고 좀 줄어들었다 그러면 또 상승 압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재고 지표도 또 상당히 중요한 지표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재고 지표는 이게 분기별로 발표가 되는 건가요?
아니요, 재고는 이제 월 단위로 보통 발표가 되고요. 이제 전 세계 재고, 그리고 미국 재고, 그리고 뭐 브라질 재고, 어, 뭐 중국 재고까지 이렇게 좀 다양한 국가들의 이제 재고를 좀 참고를 많이들 하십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미국이 생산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미국 재고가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될 수가 있겠네요.
아, 예. 그래서 시장에서도 많이 참고하는 어, 추세입니다.
그렇군요. 네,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가격 추이인데요. 대두 선물 가격 추이가 어떻게 되나요?
어, 대두 가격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 그러니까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에 좀 급격하게 상승세를 보여서 어, 코로나 당시, 코로나 당시 대비해서 사실 그 연초에 거의 두 배가량 대두 가격이 상승을 했다가 지금 최근에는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되게 다양한 형태의 이슈들이 이제 가격의 수급에, 그러니까 대두 수급에 영향을 주면서 이제 가격을 급등을 시켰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코로나가 급격하게 확산이 되면서 어, 계절적인 그 계절적으로 사용됐던 인력들, 예를 들면 미국은 남미, 그리고 유럽은 동유럽, 그리고 아시아는 동남아, 아, 아, 동남아 이렇게 크게 이제 세 가지 클러스터들이 어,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다른 외부 인력들이 충당이 되지 않으면서 이 부분이 그 수확과 그리고 그 씨 뿌리기에 상당히 좀 영향을 끼쳤고요.
사실 그 이러한 이슈들이 보통 이 년 동안 영향을 주는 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어느 정도 좀 가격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런 측면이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작년 겨울에 엄청 추웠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때 한파가 발생을 하면서 뭐 미국을 비롯해서 남미 지역의 서리, 좀 이런 피해들도 상당히 좀 영향을 끼쳤고, 여기다가 뭐 주요국들의 식량 사재기, 그리고 어, 남미 지역의 가뭄 피해, 그리고 중국의 대규모 홍수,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미국과 캐나다 지역의 열돔 현상, 이러한 부분들이 좀 다양한 형태로 어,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요. 이와 더불어서 또 주요국들의 이제 식량 수출 제한, 이러한 조치들이 좀 가격 상승 원인으로 좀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이십 년도에 좀 가격이 많이 상승한 경향이 있군요. 사실 증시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전, 코로나 전후로 해서 많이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상승했는데, 이제 대두나 이런 농산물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인력에 이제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생산할 수 없는 이- 생, 생산할 수 있는 인력이 없어지면서 그만큼 가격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일단 그리고 뭐 이거는 비단 대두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원자재, 대두, 대부분의 실물 시장에도 영향을 준 이슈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달러화가 약세가 지속이 되었고 그것과 더불어서 전 세계 주요국들의 유동성 공급 확대가 더해지면서 기본적인 실물 자산 자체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진 점은 뭐 곡물뿐만 아니라 모든 원자재 시장에 영향을 끼쳤다고 보여지고요. 네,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렇군요. 확실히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이 이슈가 요- 최근까지도 되고 있다 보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면서 달러보다는 이제 상대적으로 실물 쪽에 이제 조금 더 강세를 보인 게 맞는 거군요.
네. 네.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앞으로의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인데요. 연구원님은 가격이 어떻게 될 것으로 보시나요?
예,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연준의 테이퍼링이 어 이제 연, 연내 예정이 돼 있는 가운데 이제 내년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곡물 가격 자체, 특히 그 대두를 비롯한 곡물 가격은 계속해서 어 좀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예년보다 추운 겨울철 어 온도가 전반적인 곡물의 수급 상황을 더욱 타이트하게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아직까지도 코로나 사태가 그 델타 변이 바이러스, 뭐 람다 변이 바이러스 등이 확산이 되면서 주요 생산국들의 생산 차질이 아직까지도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최근 들어서 천연가스 가격이 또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천연가격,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면서 비료 가격이 덩달아 좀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비료의 주요 원료 중에 하나인 암모니아가 이제 천연가스를 토대로 생산을 하게 되는데요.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비료 가격이 상승을 하고, 이 때문에 곡물 가격도 또 덩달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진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중국의 돼지 농가들 복원 사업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꾸준하게 사료 관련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금년 들어서 중국을 비롯해서 유럽 그리고 남미 어, 지역의 대규모 홍수 피해, 뭐 미국까지 더해져서 이제 대규모 홍수 피해가 지속이 되고 있고, 좀 남미 지역의 서리 피해까지 발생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좀 공급 차질 우려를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실 여러 가지 지금 뭐 변동성 시장에 지금 있는데 사실 천연가스가 많은 소비자분들의 대두 상품이었거든요. 왜냐하면 뭐 요즘에 최근에 뭐 가격 변동성도 있고 뭐 사실 위험도 뜨시는 분들도 천연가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위험도가 상당히 많이 뜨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천연가스만 볼 게 아니라 이게, 이거에 이제 연계돼서 농산물 가격도 확실히 봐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대두, 대두박, 대두유 선물의 근간이 되는 대두의 생산과 가격 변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는데요. 어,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에 나와 있으니까요. 유의사항 꼭 참고하셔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테린이들의 초단기 탈출을 위해 궁금타파, 상품타파, 다음 시간에도 쉽고 재미있는 상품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끝.
끝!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